미니 USB 선풍기 충전식 배터리 선풍기, 타이머 포함, 강풍, 삼 속도, 칠 선풍기 리프 데스크탑, 휴대용, 조용한 사무실, 야외 캠핑, 만 오백 원, 팔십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미니 USB 선풍기 충전식 배터리 선풍기, 타이머 포함, 강풍, 삼 속도, 칠 선풍기 리프 데스크탑, 휴대용, 조용한 사무실, 야외 캠핑, 만 오백 원, 팔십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미니 USB 선풍기 충전식 배터리 선풍기, 타이머 포함, 강풍, 삼 속도, 칠 선풍기 리프 데스크탑, 휴대용, 조용한 사무실, 야외 캠핑, 만 오백 원, 팔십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미니 USB 선풍기 충전식 배터리 선풍기, 타이머 포함, 강풍, 삼 속도, 칠 선풍기 리프 데스크탑, 휴대용, 조용한 사무실, 야외 캠핑, 만 오백 원, 팔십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미니 USB 선풍기 충전식 배터리 선풍기, 타이머 포함.